이거 파이논을 좀... 음. 와, 근데 이 초커가 굉장히 좀 그거네. 아니 너, 아니 심지어 문신도 했어 너? 문신 초커남. 어 뭐야? 너 뭐 봐? 어? 너 뭐 봐? 얘 갑자기, 응? 나, 나 두고 한눈 팔지 마. 나 두고 한눈 팔면 어떡해. 날 봐야지. 지금 어이가 없네. 어 뭐야?
어릴 때는 필체가 정말 미숙했군.
너 뭐 보는 거야?
아, <laughs>
<gasps> 아니 방금 그 표정 뭐죠? 아니 잠깐만요. 너, 너 그거, 너 마이데이가 썼지 그거. 마이데이가 쓴 편지지. 와, 근데 진짜 미치겠다. 얘네 제가 전 영상에서 이제 요거 한쪽에만 두른 망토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야, 마이데이랑 디자인 비슷한 거 봐라. 마이데이 한쪽에 빨간색, 얘는 한쪽에 파란색. 진짜 대비됐다니깐요. 이거 노린 거라니깐요. 제가 색깔 반전까지 해봤거든요. 근데 색깔 반전한다고 얘가 나오진 않더라. 얘 색깔이 나오진 않더라. 근데 검은색, 빨간색, 흰색, 파란색 너무 노렸잖아요. 이거는 진짜. 아, 이건 너무 노렸어. 심지어 얘 변신하면 금색, 빨간색이죠. 나도 마이데이처럼 되고 싶다라는 의지를 표명. 파이논씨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니 그리고 대검을 한 손으로 휘두르는 것도 얘가, 아니 근력이 얼마나 센 거야. 마이데이는 막 마법, 마법 부리는데. 근데 파이논 대기 모션은 뭐가 있으려나요? 잠시만.
내 어릴 적
아니 이거 편지 읽는 거 말고. 자, 빨리 행동을 취해보렴. 뭔가 빨리. 아니 자꾸 딴 데 보지 말고 한눈 팔지 말고요. 아니 아니 저기요, 이쪽 보세요, 이쪽. 아니 아, 자꾸 한눈을 파시네 이거. 마이데이 찾으시는 건가요? 어어어, 임마 임마 또 어디 봐? 아니 이 자식 보소? 아니 한눈 좀 그만 파시라고요. 아니 지금 나랑 있을 때 일억이야? 아니 또 편지 읽지 마시고요. 아니 진짜 골 때리네. 야! 야! 편지 좀 그만 읽어. 어우 더워. 아, 너한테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있잖아. 아 진짜. 세 번째 기회야. 너 진짜 이번에 똑바로 해. What the hell? I'm so annoying. 빨리, 어? 형아 장난치는 거 싫은 거 알잖아. 어? 아니 내가 형이 맞나? 어?
모두의 의지를 담아 끝까지 나아가겠어요.
드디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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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대가를 치르더라도 말이죠.
<laughs> 어!
아니 그래, 이 폼으로 변신할 수 있었잖아요 그냥. 아니 아 진짜 어쩜 이렇게, 음? 아니 그래, 방금처럼 그 방금 그 예쁜 모습으로 변신했으면 얼마나 좋아. 내가 많은 거 말했어? 그냥 눈빛 좀 금색으로 바뀌고 어? 그런 걸 원했던 거라고 나는. 음? 근데 여러 논란이 있는데, 자, 이게 맞냐? 이게 맞냐라는 이제 논쟁이 있어요, 여러분들. 물론 대부분 보면 이걸로 굳혀진 것 같기는 한데, 음, 뭐 저도 저도 의견 내겠습니다, 여기서. 저도 다를 거 없습니다. 저도 파이데이라고 생각하고요. 파이데이지, 솔직히. 음. 붕괴 스타레일은 사실 그게 커플링이 많지가 않아요. 해봤자 이제 그, 어? 이거, 이거.
조심해. 내가 있으니 걱정 말고.
아, 근데 이거는 이거냐, 아니면 이거냐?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라고 보긴 하거든요. <clears throat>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라고 보긴 합니다만. 그리고 또 이제 유명한 게 뭐 있냐? 자, 뭐 이거는 거의 공식급이죠.
스텔라론 씨, 우리 서로의 각색 마음껏 뽐내볼까?
이거는 공식급이죠. 이거는 공식임, 미안한데. 아, 이건 진짜 공식이에요. 죄송한데. 이거랑 그리고 또 뭐 있냐? 이거랑 웰트 나찰은 빼죠. <laughs> 웰트 나찰은 좀, 아, 이거. 이것도 지금 학계 논쟁이 발발합니다. 하지만 이걸로 거의 고정이 된 추세죠. 보존이잖아. 보존이 뭐예요? 보존은 수비적이에요, 여러분들. 와, 수렵 공격적이죠. 보존 수비적. 근데 지금 여기서 이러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니, 뭔 개척자가 단항입니까? 개척자가 왜 단항입니까?
조심해. 내가 있으니 걱정 말고.
호요버스에서 카스토리스랑 어? 반디를 밀어주고 있는데 왜 남정네 하나가 끼어들었습니까? 이럴 수 있는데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반디 뭐합니까? 카스토리스 뭐합니까 지금? 정작 중요한 순간에 개척자 지켜준 건 단항밖에 없다. 단항? 얼마나 얼마나 단항이 좋았으면 어? 개척자가 응? 그 뭐야, 페나코니 꿈꿀 때도 단항이 나왔겠어요. 단항이 어? 단항! 아, 저는 페나코니는 좀 별로 이랬다가 그냥 얘 못된 꼴 당하니까 그냥 바로 기어 나오잖아, 단항. 천주 나부 때도 개척자 걱정되니까 그냥 바로 달려 나와가지고 여기 뿔 달린 거 보세요. 이게 맞다니까. 음, 맞다. 아처가 이제 사 일 뒤면 나오네요. 사 일 뒤면 나오는데, 아, 솔직히 아처 하면 그것밖에 안 떠올라. 따라올 수 있겠나? 부왕. <laughs> <laughs> 아니, 그 정말 진중한 장면이긴 한데 누가 방구짜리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희화화되면 안 될 장면인 거 알고 있는데, 아, 아 진짜 아니 어 뇌리에 그 쓰레기 같은 방구짜리라는 이미지가 새겨져가지고 죄송해요 페이트 팬 여러분. 아니 그리고 난 페이트라면 에미야가의 맛있는 오늘의 밥상? 에미야가의 오늘의 밥상밖에 안 봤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해 바랍니다. 솔직히 난 얘네가 음? 적인지 아군인지도 몰라. 얘네 내가 아는 페이트 세계선에선 얘네 비치발리볼하고 있었다고. 비치발리볼 하고 막 어? 냉 오차즈 캐먹고 그러고 있었다고. 난 얘네가 뭔지 몰라. 아 근데 아 솔직히 페이트는 랜서인데? 그래 아니 방금도 아니 랜서 만들 수 있잖아. 아니 이 차 콜라보 가야 된다니까? 아니 랜서 나온 거 보면 진짜 이 차 콜라보 내놔. 랜서 내놔 랜서. 아니 랜서 내놔. 그 달리기 내놓으라고. 아 진짜 함 달려? 아 랜서 내놔. 나 진짜 시위하기 전에 시위하기 전에 랜서를 내놓는 게 좋을 것이에요.
불을 다스리.
아 근데 게파드 같은 캐릭터 어디 안 나오나? 모에모에하고 강직하고 어? 그런 캐릭터 안 나오나요? 솔직히 게파드 같은 정석 미남 캐릭터 한 번쯤 나올 때 됐음. 어 뭐야 얘도 한눈 파네? 아 한눈 파는 게 모션 중에 있나 보네. 하, 미안하다 파이노나. 오해했어 내가. 다른 남자들도 다 똑같구나. 모든 남자는 늑대야. 아니 보세요. 아니 이런 미형 캐릭터를 내야 된다니까요 여러분들. 우리는 낼 거면 이런 미형의 캐릭터를 내야 된다고. 이런 캐릭터. 이런 캐릭터. 근데 얘도 따지고 보면 옷 야하게 입은 편 아니에요? 야 이건 뭔 주유구가 여기 있는데요? 아이고 엿다가 기름 넣으면 되나. 어쨌든 저런 미형 캐릭터를 내야 돼. 이런 캐릭터. 이런 캐릭터 얼마나 좋아요. 정석 미남캐 내. 아 파이논도 정석 미남캐는 아니에요. 죄송한데 얘도 옷 다 까잖아. 그런 걸로 치사하게 승부 보지 말고 얼굴과 패션, 패션으로 승부 보라고. 이게 어떻게 패션이에요. 이게 정석 미남이라고? 웃기지 마. 이게 어딜 봐서 정석 미남이야. 이런 이런 게 정석 미남이고요. 옷 다 깐 건 정석 미남이라고 할 수 없어요. 옷 홀딱 벗는 게 패션인 나라 있어?
내가 제일 먼저 왔다.
있다면 말해봐. 내가 당장 갈 테니까.